안녕하십니까. 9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제22대 총선을 앞두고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됐습니다. 선거 하루 전인 다음 달 9일까지 13일간 이어집니다. 각 후보들은 궂은 날씨에도 거리에 나와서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진유민 기자입니다.
공식 선거운동 첫날, 굵은 빗방울 속에도 거리 선거전이 본격 시작했습니다. 민주당 전주 지역 후보들은 합동 유세로 표밭 다지기에 나섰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외교, 경제 등 모든 분야가 후퇴했다며 정권 심판을 위해 전북 10석 모두 민주당에 몰아줄 것을 강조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2년 동안 우리 전라북도는 더욱 소외받고 더욱 홀대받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사죄로 선거운동을 시작했습니다. 호남 총괄선대위원장인 정운천 후보는 현 정부에 대한 시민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다며 삭발 뒤 함거에 올랐습니다. 16년 만에 전북 모든 선거구에 후보를 낸 진정성을 강조하며 민주당 일당 독주를 끝내자고 호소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전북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싸움꾼이 아닌 진짜 일꾼으로 국민의 힘이 전북의 힘이 되겠습니다.
기후위기 극복을 위해 유세 차량과 마이크 없는 선거운동에 나선 녹색정의당. 초심으로 돌아가 진보의 가치를 살리기 위해 긍정의 정치를 하겠다며 지지를 부탁했습니다.
저희 녹색정의당에서는 기후위기를 극복하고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에게 힘이 되는 그런 정책을 중심으로 선거하겠습니다.
이번 총선 전북에서 2명의 후보를 낸 진보당은 윤석열 정권의 조기 종식이 전북 발전을 앞당기는 길이라며 전북 홀대를 막고 민생을 살리기 위해 제대로 싸울 줄 아는 후보가 필요하다고 호소했습니다.
검찰 독재와 싸울 때는 민주당의 견고한 협력자이자 민생과 전북 발전을 위해서는 강력한 경쟁자로 진보당이 자리매김해야 하고.
새로운 미래와 자유통일당, 자유민주당, 한국농어민당, 그리고 무소속 후보들도 저마다 표심 잡기에 나섰습니다. KBS 뉴스 진유민입니다.
총선을 앞두고 KBS 전주방송총국은 전주을 선거구에 대한 2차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이성윤 후보가 지지도와 당선 가능성 모두 오차 범위 밖 우위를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경모 기자입니다.
현역 의원 2명을 비롯한 5명이 출사표를 던져 전북 최대 격전지로 평가받는 전주을 선거구. 지지도는 이성윤 민주당 후보 50%, 정운천 국민의힘 후보 13%, 강성희 진보당 후보 8%, 정기엽 자유민주당 후보와 김광종 무소속 후보 0%로 이성윤 후보가 오차범위 밖 우위입니다. 아직 결정하지 않았다는 응답이 23%로 나타나 부동층 표심은 변수로 남아 있습니다. 당선 가능성은 이성윤 후보 65%, 정운천 후보 9%, 강성희 후보 8%, 정기엽 후보와 김광종 후보 0%로 이성윤 후보가 오차범위 밖 우위입니다. 후보 선택 기준은 앞선 조사 때와 달라졌습니다. KBS 전주와 전북일보가 지난 1월 29일부터 30일까지 한국리서치에 의뢰해 면접원에 의한 전화면접조사로 진행한 1차 여론조사에서는 정책과 공약이라는 응답이 37%로 가장 많고 도덕성, 경력과 전문성, 소속 정당 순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2차 조사에서는 소속 정당이 37%로 가장 많고 이어 정책과 공약, 경력과 전문성, 도덕성이었습니다. 비례대표 투표 정당도 물어봤는데 더불어민주연합 25%, 국민의 미래 5%, 녹색정의당 1%, 개혁신당 2%, 새로운 미래 1%, 조국혁신당 40%로 조사됐습니다. 이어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 50%, 국민의힘 8%, 녹색정의당 0%, 개혁신당 2%, 새로운 미래 1%, 조국혁신당 18%, 진보당 4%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KBS 전주방송총국이 지난 26일부터 27일까지 한국리서치에 의뢰해 전주시 을 선거구에 거주하는 만 18살 이상 남녀 500명을 대상으로 면접원에 의한 전화 면접조사로 실시했으며 응답률은 14.4%입니다. 표본 오차는 무작위 추출을 전제할 경우 95% 신뢰 수준의 최대 허용 플러스 마이너스 4.4%포인트입니다. 여론조사 전체 질문지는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KBS 뉴스 조경모입니다.
전북 시민사회 원로들은 오늘 전북특자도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전주 을 선거구에 출마한 이성윤 후보가 여사라는 단어 하나를 핑계 삼아 토론회에 나오지 않는 것은 공당의 후보로서 졸렬한 태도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네 차례나 토론회에 불참한 것은 이 후보가 전주 시민을 얼마나 우습게 알았는지 보여주는 단적인 사건이라며 후보직에서 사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검찰 개혁 적임자라고 자부하더니 개혁 방향은 부실할 뿐더러 세월호 부실 수사 의혹과 검찰 내 성폭력 사건 은폐 연루 의혹, 검찰 특활비 몰아쓰기 의혹 등은 검찰 내부 비리를 감싼 반개혁 검사에 가깝다고 주장했습니다.
검사 재임 시절 검찰 특활비 몰아쓰기 의혹과 관련해 민주당 전주을의 이성윤 후보는 수사 목적 외에 단 한 푼도 쓴 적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재벌 봐주기 구형을 했다는 이른바 황제 노역 의혹과 관련해서는 과거 국정감사 당시 광주지검장이 자신이 선고 유예하도록 했다고 말해 이미 무관함이 드러났다고 말했습니다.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전북 지역구별로 후보들의 주요 공약을 짚어봅니다. 이번에는 2파전을 벌이는 군산, 김제, 부안갑 선거구입니다. 서윤덕 기자입니다.
이곳은 군산입니다. 이번 선거부터 김제, 부안과 한 선거구로 묶이는데요. 대야면과 회현면을 제외한 유권자 21만여 명이 군산, 김제, 부안갑 첫 국회의원을 뽑습니다. 재선에 도전하는 더불어민주당 신영대 후보는 지역화폐 활성화를 1호 법안으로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국회에서 여야 간의 갈등이 큰 사업이었거든요. 이걸 좀 안정적으로 예산 지원이 될 수 있게끔 발행 근거랄지 예산 지원의 의무 조항들을 넣어서
또 은파호수공원 정원화와 임기 내 전국체전 유치, 야간 휴일 소아과 전문의 진료를 위한 달빛 어린이병원 유치도 약속했습니다.
2차 전지 소재기업이 들어오면서 일자리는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군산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집중하고자 합니다.
국민의힘 전북도당 전국위원으로 출사표를 낸 오지성 후보는 가장 먼저 차별금지법 반대 법안을 발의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양한 혼인 상태를 인정해서 가정을 파괴하고, 그 다음에 사상차별을 금해서 자유 대한민국 근간을 무너뜨리게 하고, 또 종교 차별을 통해서 기독교를 무너뜨리는.
이어 국비 확보를 통한 주차난 해소와 군산 전북대병원 완공, 초미세먼지 감축을 위한 경암동 LNG 화력발전소 이전을 약속했습니다.
전북대 대학병원을 10년째 첫 삽도 떼지 못하고 표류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군산의 모든 시민들의 건강과 직결된 것입니다. 반드시 이것을 제가 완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야 2파전 맞대결에서 군산의 민심이 누구 손을 들지 관심이 큽니다. KBS 뉴스 서윤덕입니다.
여기 서울중앙지검이고요.
불법 현장으로 사용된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KBS 전주방송총국은 전화금융사기를 뿌리 뽑자는 취지로 연중 기획 순서를 마련했습니다. 앞으로 매달 집중 보도할 예정인데 오늘은 첫 번째로 신종사기 피해자들의 눈물겨운 호소를 직접 만나 들어봤습니다. 김규희 기자입니다.
지난 1월 60대 남성은 모 결제 대행사로부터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로또 정보업체에 떼인 돈 120만 원을 대신 돌려주겠다는 겁니다.
네, 혹시 님 맞으세요?
네.
아, 저는 결제대행업체 김 팀장이라고 하는데요. 로또 업체에 원래 당첨 보장 조건으로 가입을 하셨는데 당첨도 안 되시고 환급도 아직 못 받아보셨죠?
네.
이에 대한 정부 시정 조치사항으로 피해자분들께 보상 신청 넣어드리고 있어요.
대행사 측은 먼저 업체 지분을 확보해야 한다며 돈을 요구했고 남성은 어렵사리 8천여만 원을 빌려 입금했습니다. 그런데 대행사가 갑자기 연락을 끊는 바람에 꼼짝없이 목돈을 잃었습니다.
뭐 죽지 못해 살고 있는 거죠. 그냥 뭐 끈끈 말고 몸무게가 한 6, 7kg 빠져버리고. 타인이 뭐 그걸 회복해 준다고 했을 때는 다 사기라고 생각하고 믿지도 말고.
지난달 이 30대 남성은 한 노래 음원 사이트 운영자에게 텔레그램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음원을 구매하면 30%의 수익을 더 얹어준다는 말에 속아 3,500만 원을 송금했지만 결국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처음 이게 발을 디디면 멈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누가 누가 제 몸에 홀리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와 버려. 그러니까 돈을 요구하는 건 일단 사기라고. 세상에 공짜의 돈은 없다.
지난해 8월 30대 여성도 온라인 쇼핑몰에 구입 후기만 남기면 돈을 벌 수 있다는 문자를 받았습니다. 쇼핑몰 계좌로 대금을 보낸 뒤 후기를 쓰면 원금의 수익금 10%까지 더해준다는 것. 처음에는 현금을 쉽게 내주더니 그 다음부턴 포인트 적립 방식으로 바뀌었다며 결국 입금을 종용했습니다.
현금 자체가 없어가지고 안 된다고, 없다고 했더니 안 된다고. 그럼 못 받는 거라고. 제가 지금 못 받은 건 420만 원 정도?
이 같은 피해자들의 호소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언가에 홀린 듯 한 번 빠지면 절대 헤어나올 수 없다는 이른바 개미지옥을 체험했다는 겁니다. 사기범들이 처음에는 소액의 수익으로 꼬드긴 뒤 본전을 건지려는 심리를 이용해 나중에는 목돈을 한꺼번에 가로채기 때문인데요. 신종 수법이 보다 교묘해져 개미지옥에서 빠져나오기란 여간에서는 어렵습니다. 실제 전화금융 사기 피해자 넷 중 3명은 골든타임 30분 안에 사기 행각을 깨닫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 보이스피싱 범죄는 그 피해 회복이 어려워요. 한번 계좌가 이체되면 회복이 어려우니까 아주 신속한 지급정지가 필요하거든요. 그래 은행에 직접 피해자가 이제 요구하면 즉시 됩니다.
오늘도 25분마다 한 명씩 속여 1,000만 원 넘는 돈을 뜯어가는 전화금융 사기. 무조건 의심하고 곧바로 끊고 거듭 확인하는 게 일단 개미지옥에 빠져들지 않기 위한 최초의 대응입니다. KBS 뉴스 김규희입니다.
네, 보신 것처럼 전화금융사기가 갈수록 진화하면서 피해는 끊이질 않습니다. 금융감독원 전북지원 윤홍철 조사역에게 최근 피해 현황과 신종수법의 특징 또 예방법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피해자분들이 전화금융사기 피해를 당하신 경우에 저희 콜센터 쪽에 연락을 하시면 그럼 은행권과 구축된 핫라인을 통해서 저희가 지급정지를 요청을 하기도 하고요. 피해금 환급 업무를 저희 금융감독원에서 담당을 하고 있고 피해 예방을 위해서 홍보활동이나 금융교육에도 저희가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2023년 전화금융사기 피해자 수는 11,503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2022년도에 비해서 1,313명, 그러니까 10%가 감소하긴 했는데요. 피해 금액의 측면에서 보면 2023년도가 2022년도 피해 금액에 비해서 35% 정도가 증가해서 피해자 수는 감소했지만 피해 금액은 증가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관 사칭형 같은 경우에는 1인당 피해 금액이 크다는 특징을 가지기 때문에 2022년도에 비해서 2023년도에 기관 사칭형 사기 수법이 증가한 것이 1인당 피해 금액이 증가한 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최근에는 사기범들이 사칭하는 대상들이 다양화되고 있는 양상입니다. 특히 이제 과태료나 범칙금을 내야 된다고 하면서 가짜 문자를 보낸다든지 심지어는 결혼식이나 장례식 같이 경조사를 사칭해서 문자를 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비대면 펜치 수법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의 개인정보를 이용해서 추가적인 범행을 저지르는 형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URL을 보낸다든지 하는 식으로 피해자의 개인정보를 탈취하려고 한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신속하게 지급정지를 신청하시는 겁니다. 지급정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피해자가 신청을 하면 은행에서 해당 계좌에서 출금 거래가 되는 것을 전부 다 막는 그런 제도인데요. 지급정지 제도가 신속하게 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최근에는 범정부 차원에서 신고센터를 112로 단일화했고요. 그다음에 계좌 통합관리 서비스라는 걸 마련해서 어플이나 온라인 홈페이지로도 신청을 할 수 있게 지급정지를 함으로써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묶어놔야 나중에 피해금 환급 절차를 통해서 피해금을 실제로 환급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유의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악성 앱을 탐지하는 어플 중에 시티즌 코난이라고 경찰청이랑 같이 저희가 홍보를 하고 있는 어플이 있습니다. 그 해당 어플을 설치를 하셔서 악성 앱이 있는지 탐지해 보시는 것도 피해 예방을 위해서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전북에서는 고등학교 전 학년이 올해 첫 전국 단위 학력평가를 치렀습니다. 고교 1학년이 평가 대상에 포함된 것은 4년 만인데요. 올해는 초중고 평가 횟수가 부쩍 늘었는데 학력 신장에 도움이 될지 여전히 찬반 논란이 거셉니다. 이종환 기자입니다.
올해 첫 전국연합 학력평가를 치르는 고등학교 1학년 교실. 난생 처음 전국 단위 평가를 치르는 탓에 긴장한 모습이 역력합니다. 시험이 시작되자 이내 학생들의 태도는 진지해집니다.
첫 모의고사라 많이 긴장되고 떨리긴 하지만 저의 전국적인 위치를 확인하고.
고교 2, 3학년을 대상으로 치르던 3월 전국연합 학력평가를 4년 만에 1학년 학생들도 함께 치렀습니다. 전임교육감이 전교조와 체결한 단체 협약으로 지난 3년간 1학년만 3월 평가를 치르지 못한 건데 전북교육청이 강행 의지를 밝히고 전교조도 유감 속에 일부 취지에 공감하면서 평가가 재개됐습니다. 고1 학생들의 학습권 등을 침해할 수 있다는 지적을 일부 수용한 겁니다.
스스로 이제 학업 능력을 진단하고 보정 기회를 확보하는 데도 있고, 학교 측에서도 아이의 수준을 좀 객관적인 수준을 파악함으로써.
하지만 교육감이 바뀌면서 갑자기 달라진 평가 정책이 혼란스럽다는 학생과 학부모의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지필평가가 전무했던 초등학교는 많게는 7차례, 중학교는 9차례나 평가를 치르게 돼 학업 부담이 더 커졌기 때문입니다.
공정한 여론조사를 통해서 실제 학부모들, 학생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객관적으로 과학적으로 듣고 판단해야 될 것.
교육수장이 바뀔 때마다 달라지는 전북의 교육정책. 학생과 학부모들은 혼란 없이 교육에 매진할 수 있도록 일관성 있는 정책을 바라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종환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새만금 방조제 관할권 결정에 영향을 준 지방자치법 일부 조항의 위헌 여부에 대해 합헌이라며 군산시의 헌법소원 심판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이에 따라 새만금 1, 2호 방조제 관할권은 당초 행정안전부가 결정한 대로 각각 부안군과 김제시로 확정됐습니다. 군산시는 지난 2021년 행정안전부가 매립지 관할권 결정을 자의적으로 할 수 있는 과도한 권한을 부여받았다며 당시 지방자치법 제4조 3항을 놓고 헌법 소원을 제기했었습니다. 임금 협상 결렬로 지난 21일부터 부분 파업에 들어갔던 전주 시내버스 운행이 오늘부터 정상화됐습니다. 전주시는 시내버스 노사 양측이 다음 달 4일까지 다시 임금 협상에 나서기로 했다며 이 기간 시내버스는 정상적으로 운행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 공직자윤리위원회가 공개한 2024년 공직자 정기 재산 변동사항 공개 자료를 보면 김관영 전북도지사는 25억 3천만 원의 재산을 신고했습니다. 김 지사는 지난해 28억 원의 재산을 신고했는데 이번엔 2억 7천만 원이 줄어들었습니다. 서거석 전북교육감은 2,100만 원을 신고했습니다.
203억 원을 신고한 최경식 남원시장은 전체 재산 공개 대상자 1,975명 가운데 여섯 번째로 재산이 많았습니다. 한편 공직자 재산공개 대상에 가상자산을 처음 포함한 가운데 전주교대 박병춘 총장이 배우자 명의로 7억 1,700만 원어치 가상자산을 신고해 고위공직자 중 두 번째로 많이 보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가 기회발전특구 지정을 위해 13개 기업과 5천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대승과 일강 등 7개 자동차 관련 기업들은 김제 지평선 산업단지와 백구 일반 산업단지에 2029년까지 4천억 원을 투자합니다. 9시 전북권 뉴스 마칩니다.